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개띠 운세. 자, 이천이십사 년 개띠는 이 갑진년에 상황이 달라집니다. 환경이 달라지고 상황이 달라집니다. 이동합니다. 변동합니다. 환경이 바뀝니다. 이천이십삼 년 작년, 작년 한 해는 멈추는 시기입니다. 멈춘다, 정체된다, 갑갑하다, 답답하다, 머리 아프다, 힘들다, 왜 안 될까, 이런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제 새해 올해부터는 변합니다. 변동하는 변동 문서입니다. 이동합니다. 변동합니다. 새로운 환경으로 바뀝니다. 이사나 주거지, 잠자리, 사는 내가 환경, 주거지, 의식주 환경이 변동이 된다든지, 뭐 이사 같은 부분, 때로는 업무 환경, 부서 이동, 자리 이동, 직장 변동, 이직, 사업장, 개인업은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사업으로 변화한다든지, 사업하시는 분들이 또 다시 직장생활 한다든지, 때로는 사업장의 변동, 변화, 확장, 축소 등 뭐 규모 확, 축소, 확장, 뭐 직원을 줄인다든지, 다시 직원을 늘린다든지 여러 가지 변수가 오는데 이 환경이 변하는 시기가 됩니다. 빠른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벌써 이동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작년에 멈추었던 것이 새해 변화를 일으켜 새로운 환경으로 바뀌면서 움직이기 시작해서 돌아가기 시작하는 한 해가 됩니다. 지금부터 그동안 준비해오던 거, 계획하던 거 시작해도 됩니다. 변화하면서 막혔던 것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단 주의할 점, 이 개띠는 각종 사건, 사고, 구설수가 예상됩니다. 특히 주의할 점, 어, 교통사고, 너무 무리한 운전, 뭐 위험한 운전, 과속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낙상, 뭐 넘어지고 깨지고, 예를 들어서 뭐 스키 탄다든지 위험한 운동, 뭐 예를 들어서 뭐 테니스, 골프 하다가 뭐 어디 다친다든지, 아니면 뭐 엘보가 뭐 고장이 난다든지, 무릎, 허리, 이 낙상, 넘어지고 다치는 상해수, 다쳐서 병나는 거, 사고 나서 병나는 부분에 일으켜서 금전 손실, 그리고 사람과의 언쟁, 다툼, 구설, 그리고 병원 출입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상문의 기운, 초상집 갈 일이 생깁니다. 이 새해는, 어, 이 상가집에 부고 문자, 일가, 가까운 일가 친척, 누가 돌아가시는 운이 됩니다. 일 년. 그렇기 때문에 이 한 해는 이 여러 가지 변수가 오고 뭐 좋은 점과 장점 같이 따라옵니다. 이 날씨, 날씨로 비교한다면은 장마철처럼 맑았다가 흐렸다가 변동이 좀 심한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이 새해는, 개띠는 이동, 변동하면서 환경이 바뀌는 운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미리 예상하고 준비하면서 이동, 변동하시면 될 겁니다.
어, 나이대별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갑술생. 자, 이 재물은 이성운이 있습니다. 투자에 대한 기회도 오고요. 장사나 사업의 운도 있습니다. 투자해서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운도 있고, 때로는 내가 만나는 사람이 없다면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기회와, 때로는 만나는 분과 이제 약속을 해서 계획을 잡아서 결혼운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재물과 금전 활동의 변화에 대한 지출과 이동 변동에 의한 금전 손실이 예상되고요. 사소한 관재 구설, 다툼주의, 그리고 이 시기에는 아버지 운이 좀 떨어집니다. 이분들은 아버지 운이 좀 떨어지는 시기라서 이 떨어지는 만약에 이 가족분과 부모님과 좀 떨어져 한 집에 같이 사시면 좀 덜한데 자주 뵙지 못한다든지 좀 멀리 떨어져 지내는 분들은 자주 아버지한테 안부 전화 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새해에는 구십사 년생은 일단 재물, 이성운이 좋은 채 흘러갈 수 있지만 반대로 또 그게 이 재물운에 또 많이 셀 수 있는, 나갈 수 있는 그런 운이 같이 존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재물운은 괜찮습니다. 금전에 대한 순환도 잘 돌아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천구백팔십이 년생 임술년생 관운이 좋습니다. 관, 벼슬관, 직업을 나타냅니다. 직업, 네. 직업의 진급, 승진, 이직운도 있습니다. 직업의 성장성, 급여, 급여나 소득이 늘어나는 운이 됩니다. 뭐 직장을 옮긴다든지, 뭐 부서 이동을, 부서 이동을 한다든지, 내가 진급이 되어서 내가 급여가 늘어나는 그런 상황도 같이 옵니다. 관운이 있다는 건 직업적으로 내가 성장하면서 금전운도 같이 연결되는 상황이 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매출이 늘어납니다. 매출, 매상, 장사하시면 매상, 이사나 주거지, 자리이동, 문서 변동운을 같이 있고요. 이 새해에는 자녀들의 변동운, 때로는 자식 자제분들이 학교나 직장 때문에 지방으로 멀리 간다든지, 때로는 지방에 있던 자식들이 다시 본가로 들어온다든지, 직장의 변동, 학교 때문에 이동, 변동 환경, 멀리 가는 자녀들의 어떤 거리감, 떨어져 있는 분들은 가족, 자제분이 다시 돌아오고, 또 같이 있던 자제분들은 이제 지방으로 멀리 떨어지는 그런 이제 자식들도 변동수가 같이 들어옵니다. 주의할 점은 업무와 연관된 사건, 사고, 구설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원래는 상가 기운이 상업, 이제 그 상가집 갈 기운이 좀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 팔십이 년생 이분들은 상가집에 좀 잘 판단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사주팔자에서 누구나 사람이 살다 보면 때가 되면 다 누가 돌아가시고 상가집 갈 일이 많이 생깁니다. 사주팔자의 모든 분들이 이게 드러나지가 않습니다. 사주를 보다 보면은 유난히 이 누가 돌아가시는 운이 강하게 드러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때는 상가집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음 천구백칠십 년 경술년생 재물운이 있습니다. 일단 재물, 돈이죠. 요즘은 자본주의 시대이기 때문에 돈이 제일 중요합니다. 일단 재물운이 있지만 위험한 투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부동산이나 문서와 연관된 투자 재물운이 괜찮습니다. 미-, 매매운, 거래, 매매. 예를 들어서 요즘 전부 집값이 떨어졌는데 내가 이 이번에 집을 매매할 때는 차익을 남기고 매매할 수가 있고, 또 그동안 이 우리나라가 지금 전세값이 올랐다가 전세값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전세도 잘 안 나가고 또 전세 일부도 금액을 내줘야 되고, 전세가 장시, 장기간 세를 놔야 되는데 묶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또 전세 계약 체결운도 같이 있고요. 매매에 인한 차익, 뭐, 뭐 어떤 이득 이런 게 들어오고, 하지만 이 부동산에서 어떤 그런 부분에 덕을 볼 수 있지만 너무 지금은 아시겠지만 너무 투기식으로 투자하시는 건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부동산 거래 주의, 너무 많은 거래, 위험한 투자, 뭐 누가 좋다 하더라, 그냥 그런 기본 정보, 제대로 내가 알고 있지 않은 정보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문서가 변화하는 변동문으로 여러 가지 부동산, 사는 주거지, 어, 계약건, 허가건, 문서이 변동하는 시기가 같이 올 겁니다. 그에 대한 갈등과 대신 고민, 걱정, 스트레스 주의, 이런 시기에 마음을 단단히 좀 집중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마음을 좀 단단히 먹으시고 운전, 장거리 운전 주의하시면 됩니다. 부동산, 문서운, 뭐 이사라든지 직장 변동, 하는 업무 환경 변동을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여러 가지 고민, 갈등, 답답함이 오기 때문에 운전할 때 조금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 좀 과한 운전, 무리한, 어, 과속, 뭐 장거리, 장시간 운전 좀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팔 년생, 무술년생. 자, 직업은 관운이 있습니다. 직업 관운, 직업의 변화, 변동으로 새로운 사업이나 새로운 직장의 운이 새롭게 시작하는 업무가 서서히 그 발전하면서 재물운도 같이 따릅니다. 이제 그 실질적으로 육십, 이분들은 그 직장생활 하다가 퇴직하셔가지고 이제 새로운 직업을, 새로운 직장에, 이제 다른 직장을 찾는 분도 있고, 때로는 새, 퇴직을 하시고 새로운 사업으로 변동하는 시기가 같이 올 수 있죠. 그동안 뭐 일찍 퇴직하고 몇 좀 쉬었다가 뭐 아르바이트 하다가 다시 사업한다든지 여러 가지 변수가 오는데, 새해부터 새로운 직업장에 어떤 새로운 변동, 변화가 옵니다. 그 새로운 직장의 변동을 하면서 재물운도 같이 덩달아 따라오는 그런 운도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식의 어떤 성공이나 출산, 인한 어떤 기쁜 소식, 나중에 경사도 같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새해 올해는 조금 갑갑하고 답답한 마음이 좀 이 작년에 좀 이 머리 아프고 뭔가 답답한 부분이 있다면 새해부터는 이게 진정이 되고 좀 풀리기 시작하고 서서히 묶였던 매듭이 풀려가는 형태가 운이 됩니다. 그래서 새해는 이 개띠는 작년에 뭔가 묶였던 매듭이 올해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는 운이 됩니다. 그래서 새해는 모든 이제 가족분과 하는 일부분 또 멀리 장거리 여행도 괜찮습니다. 새해에는 대신 주의할 점은 이분들은 건강을 좀 신경 써야 됩니다. 새해에는 당뇨나 암계통, 장기질환, 장기계통, 복부질환계통, 신경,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은 또 심장질환, 스트레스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제 올해는 스트레스 받는 심장질환, 올해는 건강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올해는 건강에 조금 면역력이 떨어지는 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건강 좀 주의하시고, 이제 지난 코로나 이 년, 삼 년 겪고 작년 한 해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모든 분들이 어려운 시기를 겪었습니다. 올해 이제 중반 하반부터 서서히 모든 경기나 모든 운세가 살아날 겁니다. 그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꼭 개띠분들 화이팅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세상은 참 불공평합니다. 열심히 해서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열심히 해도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운이라고 합니다. 다가오는 미래를 준비하셔서 아름답고 행복한 인생 되시길 바랍니다.